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복의 통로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을 사랑과 은혜로 보호하시고 오늘 하나님 전으로 불러 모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찬양과 경배와 기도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감사할 것이 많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육신으로만 교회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 생각, 영혼, 사랑 이 모든 것이 삶의 모습이 재현할 수 있는 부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부족함을 알지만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모습, 생각, 사랑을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능력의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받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미국이 이란 핵 공격을 했다고 하나 핵이 말살된 건 아니고 핵 프로그램을 잠시 지연된 것뿐이고 이로 인해 잠시 휴전 상태로 돌아갔다고는 하나 안심할 수 없고 아직도 끝나지 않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으로 인해 많은 인명피해와 손실로 세계가 불안함에 살고 있습니다. 한국 전쟁이 일어난 지 벌써 75년이 됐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힘든 세월을 우리가 견뎌왔는지는 잘 알고 있기에 하루속히 종전이 되기를 도와주시옵소서. 미국은 서류 미비자 단속으로 많은 사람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삶이 주님의 기쁨이 되고 평화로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원에서 고생하시는 김가선 교우님 그리고 옆에서 애쓰시는 김양자 교우님 두 분께 힘과 성령으로 채워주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이 말씀을 듣는 모든 교우님들께도 은혜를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얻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을 인도해 주시는 김홍우, 에릭채, 최신의 교우님들께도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매주 점심 식사를 준비하시는 모든 손길에도 성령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니다. 아멘.